이번 시간에는 무지외반증 운동 시리즈 1편 발가락 벌리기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
발가락 벌리기 운동입니다. 모든 발가락 사이사이를 쫙 늘려줘서 발을 시원하게 벌려주시는 운동입니다. 뒤꿈치와 앞꿈치를 바닥에 댄 상태에서 발가락을 올리고 벌리고 새끼를 내리고 엄지발가락을 내리고 5초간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쉬고 다시 올리고 쫙 벌리고 새끼발가락을 내리고 엄지발가락을 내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쉬고. 이 운동은 두 발을 같이 하셔도 됩니다. 소파에 앉아 계실 때나 TV를 보실 때나 또 침대에 누워서도 생각날 때마다 하실 수 있습니다. 또 좋은 방법 하나 소개해드리면 엄지발가락을 서로 건 상태에서 모든 발가락을 쫙 벌려보세요. 해보시면 엄청 잘 늘어납니다. 아주 좋은 방법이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발에는 발가락을 오므리는 근육과 벌리는 근육이 있는데, 보통 신발 안에서 발가락을 항상 오므린 채로 있게 되고 일상생활 중에 발가락 벌리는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벌리는 근육이 퇴화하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. 벌리는 근육이 약해지면 무지외반증이 더 심해지는 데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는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오늘 운동 어렵지 않죠? 다음 영상에서는 발가락 묵직바 운동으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함께 꾸준히 따라와 주세요.